요거 진짜 중요합니다. 네온테크를 지금부터는 좀 잘 봐야 됩니다. 자, 네온테크가 어제 일단 어떤 뉴스가 좀 떴는지 좀 볼까요? 자, 네온테크가 엘아이지 넥스원하고 미국 드론 최대 업체와 맞손 잡았다. 공급계약 부각 관련주로 뉴스가 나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지금 드론이 가는 게 일론 머스크가 드론 살리자라는 얘기 때문에 가는 건데, 지금 이렇게 지금 네온테크가 실질적인 수혜로 지금 부각이 좀 잡힌 흐름이에요. 이게 네온테크가 원래 드론 대장하면 네온테크거든요. 과거에 처음으로 이제 드론이 부각받았을 때 이 당시 보면은 네온테크가 대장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제이씨현이 치고 올라와 버린 거예요. 네온테크 자리를. 그래서 아, 네온테크는 이제 끝났나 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이제 이슈가 처음 붙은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발동 준비를 어제 거래가 들어온 거예요. 이제 처음으로 시동 건 거지. 그러면은 이게 지금 추세가 이렇게 돼 있는 추세거든요. 네온테크가 이렇게 상방을 틀다가 여기서 어떻게 됐어요? 딱 깨졌죠. 이 상방 트는 이 추세, 상승 추세를 여기서 딱 깼단 말이야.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추세가 바뀌었단 말이에요. 하락 추세로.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 하락 추세를 딱 깨니까 어떻게 추세가 완전 전환이 되죠. 하락 추세로. 상승을 계속 이어가던 주식이 여기 딱 추세가 깨져버리니까 그냥 가라앉잖아요. 그럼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냐면은 여기서 하락 추세에서 여기 뚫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추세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간다고 이제는. 근데 이슈가 떴잖아요. 여기서 아까 여기서 이슈가 떴잖아요. 그쵸? 그리고 실질적인 이 드론 대장주였는데 못 갔었고, 근데 또 여기서 무슨 신호가 나왔어요? 오늘 최대 거래 이슈가 떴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 지금 뭐예요? 여기 삼천 원 여기 시체가 그냥 가득하다는 거죠. 지금 여기 여기 돌파 나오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걸 이, 이게 무슨 신호예요? 시체 흡수한 신호예요. 여기 지금 시체 흡수한 신호예요. 시체 흡수한 신호. 다 흡수 못했어요. 근데 만약에 적은 거래량으로, 강한 거래량이 아니라 적은 거래량으로 여기 돌파 나오잖아요. 이거 이제 그냥 쭉쭉 가는 겁니다. 이제 일단 여기 한번 막히겠죠. 여기도 한번 막히겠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런 자리가 여기 돌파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진짜 곱하기 두 배 정도는 갈 수 있는 그런 자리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온테크 진짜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제이에스에스를 놓쳤다? 네온테크 집중 한번 해보세요.